이거 건물 하나 붙었어. 내 건물.
한 명?
어, 현진아 조심해봐.
네.
나 위로 올라가 볼게 잠시만.
아, 오케이. 나이스.
얘, 얘 확킬이야? 내 건물 밑에 아직 있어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일 층?
어, 아, 안에 있는 것 같아. 일 층 같아. 던질 게 없으니까 갈 수가 없네.
일단 밖에서는 소리 안 들리거든?
일 층 여기 밖 안에 있는 것 같아.
음. 현진 나한테 와볼래? 같이 그냥 일 층 뚫으러 가자, 나랑. 현진아 일 인칭 키고 가는 거야?
오케이.
가자. 바깥, 바깥, 바깥 발. 바깥, 바깥. 나이스. 끝났다.
어, 야, 뭐야, 이 새끼.
왜 왜 왜 왜?
아, 건너편, 바로, 바로 건너편.
어, 보인다, 보인다.
저 위에도 있다, 능선 위에도?
아, 여기 식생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네.
어, 저 건들고 싶다. 그냥 건들고 싶다, 계속. 밖에, 뒤, 집 뒤에도 많이 돌아댕긴다.
안 돼.
집 뒤에 하나 기절? 여기 밖에?
오케이.
나 오른쪽으로 계속 돌게.
이.
어, 약 없지, 현진이.
음.
아, 빠질 생각도 해야겠다, 그럼.
나 그러면 일단은 천천히 가볼래? 아까 산성이가 확킬 찍은 애 좀 먹고 올게.
이 집에 한 명 들어갔다.
차, 차구해봐라, 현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
뭐, 바로 앞에 다시 있어.
다시 타고 가자. 어차피 민우 살려야 되는데. 아, 산성이 붙었네? 현진, 나 태워주셈.
잠깐만.
산성이 좀 붙이자, 이거.
뭐야?
여기 하나 기절. 집 안에 하나 더 있어.
아,
끝.
아, 소리 난다.
아, 어디야? 아, 씨발. 여기, 여기, 바위 뒤. 기다려, 나 제- 재생용기, 재생용기 있어. 나 신경 쓰지 마, 재생용기 있어. 나이스!
야, 나 있어.
일단 원근이 복수했다.
어, 어,
오.
오 쉣.
한 팀, 두 팀, 두 팀?
오 쉣. 오 쉣. 오 쉣. 오 쉣. 오 쉣. 오 쉣. 오 쉣.
이거 여기로 내려? 나 무서운데? 큰일 났네.
아, 진짜 낙댐, 씨. 아, 나 진짜. 삼 번 핑.
아이 씨발년아.
어, 뭐야.
어, 여기도 있네. 어이구. 뭐야, 현재 왜 총 안 나와?
몰라.
저 기능부장인데?
<laughs> 몰라. 기능고장 외쳤어야 되는데. 아, 그 정도? 약? 약 정도?
어, 나도 약이 없다. 들어가면서 또 먹자. 으, 으.
역시 중국 하면 전기차지.
조용하자, 진아.
야, 메인도로 차 지나간다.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맞아, 민호야.
음, 나 가는 중.
아, 씨. 깜짝이야. 아,
아, 다 잡은 거야?
동문 hi.
다 잡았어.
오, 나이스.
동문 나 괜찮았어?
아, 니네 너무 멋있었어.
<laughs>
와, 나 씨.
민호야, 뒤에 아직 한 놈 남아있다?
응, 알아, 알아.
온다, 쿠페 타고.
아!
아이고! 야!
미친년아! 어,
야, 이게 안 죽네?
오.
어,
야,
이게, 이걸 사라?
어, 이걸 사네?
아, 이거 무리, 무리 살렸다.
그러니까.
어, 씨발년.
와, 대박.
너 일로 와. 이거 우리랑 게임 알잖아.
못한 거지, 나는.
아싸, 이겼다.
저거 산성일 거면 왜 안 바뀌어? 저건 블랑 아니야?
저거 우르스인데? <laughs> 또 확인해봐야지.
뭔 소리야.
아, 확인했어?
어, 그래서 조준하고 있어, 현진아.
엑스 식스 같이 생겼다.
오!
오.
<laughs>
고기 뭐임?
그, 그거 알지?
스바라시.
현진아, 내 차 타면 너 죽게 돼 있다.
뭐야?
아이고.
아이고.
그래서 보여줄게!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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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줘, 놔줘.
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어디까지 가?
어, 어, 놔줘라.
어디까지 타고 가?
어, 놔줘라. 어, 놔줘라.
어디까지 타고 가? 어디까지 타고 가?
어, 놔줘라. 어, 놔줘라.
아이고.
오!
<laughs>
아니, 나도 뭐 씨발 지게차 땄어?
야, 야, 원규 놀래게 나 날려버릴랬다.
아씨.
<laughs> 와, 씨, 깜짝 놀랐네.
예.
어휴, 씨.
짜이.
시동 걸고 이 번 박을게요.
어, 야, 무장했는데, 쟤?
네, 움직인다. 응, 움직인다, 움직인다.
일 번, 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아, 나이스.
어, 아, 나 들어갈게요.
몽기부터.
아, 스타, 살려, 살려.
원규 어딨어, 원규 어딨어. 가만히 있어.
찌용. 어.
뭐야? 뭐지?
아, 진짜. 아, 나 씨.
뭐지?
낭 삑뚝땅
문 열렸다. 이 번 문 열렸어.
오케이. 기절.
후.
이 번 거 한 명 기절.
확킬 쳐야지.
여기 일 층에 있다. 여기도 기절.
일 번 기절.
나이스.
연막 안에 들어가서야지. 폭 한번 까볼래? 노란, 노란 연막으로.
한 명 또 기절. 원균이, 아, 원균이.
이거
승용이 거 확킬.
카구팔 했으면 잡는데. 아, 나왔다.
나이스.
확킬? 확킬이야?
이 층, 베란다, 베란다, 현진아.
지금 한 명 남아요, 그러면?
응, 여기 오른쪽 얘기하는 거지. 어, 음. 여기. 아, 됐다.
쟤 머리 날라갔어.
예.
이 층 여기 테라스 있다.
여기 있어, 여기 여기.
오케이, 나이스. 봉균이 블루 체크 되지?
네, 그렇지.
음.
리아불 우리가 나타났을 때 전 안에도 원 온라인.
아이고, 아유, 너무 빠르다.
<laughs> 씨, 드리프트 뭐야?
맞지?
<laughs> 야, 생각보다 존나 깔끔하게 잘 된다, 이거.